안녕하세요. 아이들과 실내 활동하기 좋은 대형 키즈카페에 왔어요.
와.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규모가 엄청나요. 이곳은 아이들이 뛰어놀고 체험하는 곳이라 신발을 신고 들어가네요. 지도가 있길래 한번 찍어봤어요. 규모도 크지만 천장이 엄청 높아서 답답함이 없어요. 영유아존 따로 있고 식당과 카페도 있어요.
와, 뭐 원래 여기 옛날에 썰매장이었던 데네. 와. <laughs>
짧은 길이의 실내 썰매는 아무 때나 탑승이 가능해요. 초2 하이랑 초6 바카 둘 다 즐거워했어요.
재밌었어?
엄청 긴 에스컬레이터가 있는데 좀 덜컹덜컹 하면서 올라가네요. 제일 꼭대기로 올라가면 러쉬가 있어요.
와. 아이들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넓게 돼 있다. 여보, 뒤에 배경이 이러니까 <laughs> 추운 데서 하는 것 같아. 와. 한번, 오. 아.
아깝다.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아, 예.
여보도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그걸 해야 돼. 공 하나 잡아줘봐.
덩크슛, 덩크슛 해봐, 그냥.
덩크슛 금지야.
해봐. 아. 아.
덩크슛 절대 금지.
아.
손은 거들뿐.
아, 실패.
혼내기 싫어.
와, 진짜 크다.
이곳은 러쉬라는 곳이에요. 진짜 진짜 높네요.
뛰는 거 그것도 있지.
아이들이 가장 오랜 시간 뛰어놀았던 공간이에요.
하이, 어디 갔니? 아우.
참, 입장할 때 검사는 따로 안 했지만 미끄럼 방지 양말을 신어야 한다고 해요.
아저씨도 넘어서 가는 거네. 봐봐, 저게 되는 거야, 저게.
<laughs> 쟤 점프해서 올라가고 있어.
너도 점프해서 한번 올라가 봐.
미끄럼 방지 양말 신어서 그런지 안 미끄럽게 잘 노네요. 이곳은 정글짐, 신발은 신발장에 올려두고 들어가서 놀아요.
거기 다 해.
아이들이 즐길 거리도 많고 규모가 워낙 커서 안 붐벼서 좋네요. 참고로 저희는 평일 종일권으로 놀았어요. 러쉬에서 많이 뛰어놀아서 그런지 인기가 없었던 에어바운서.
응.
특히 언니 바카는 진짜 <laughs> 안 좋아했어요.
점프해.
세상 싫은 뒷모습. 이럴 땐 빠른 이동. 낚시 덕후아이는 오늘도 낚시 중. 역시나 널찍널찍. 부모님들 앉아서 쉴 수 있는 의자도 많았어요.
오, 잡았네? 오, 하이 잡았다.
하이는 아빠랑 러쉬로, 저는 바카랑 복싱하러 왔어요.
어, 쳐.
펀치 펀치 날리면서 스트레스 풀어보기.
어.
오, 생각보다 펀치 파워가 엄청나네요.
어휴. <laughs>
멋지다 우리 바카.
오, 팍팍팍팍. 어.
대부분 무료 체험이 있고 일부 몇 가지는 유료 체험이었어요. 운영은 거의 다 하는데 잠깐씩 브레이크 타임이 있었어요. 가장 긴 썰매는 12시부터 이용이 가능했어요.
떨리겠다. 여보랑 하이랑 바카바카랑. 와, 아이고.
최대 2인까지 탈 수 있고 36개월 미만은 부모님과 같이 탑승해요. 엄청 길었는데 금방 도착하네요.
와.
아이들 표정을 보니 엄청 재밌었나 봐요.
재밌었어? 재밌어?
밸런스 보드 있길래 한번 해봤어요. 단체 손님이 있어서 식당 이용을 못해서 매표소 직원에게 이야기하고 1층 식당으로 갔어요. 점심 든든히 먹고 또 잘 놀아보자. 축구하러 왔어요.
여보! <laughs>
<laughs> 하이도 소니. 아이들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엄청 넓어요. 갑자기 골키퍼가 된 아빠. 우리 아이 엄청 잘 뛰어다녀요. 진짜 골키퍼 아빠. 너무 소녀슛이잖아 이건.
와.
하이도 합류했어요. 이제부터는 두 명의 공격을 막아야, 안 막아도 되겠는데요?
오! 아!
니어 포스트 노리는 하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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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딸 천재 아빠. 절대 봐주잖아. 아이고, 하이야. 하이 한 번만 더 세게. 와. <laughs> 페이크. 오. 오, 와. 아, 와, 대포알. <laughs> 바로 차. 오, 하이.
바카가 아까부터 하고 싶어한 탁구 치러 왔어요.
뭐야?
그래서 이렇게 치면 넘기는 게 이렇게.
나중에 2대2 편 바꿔가면서 오래 쳤던 탁구. 시간 좀 지나니까 아이들도 제법 하더라고요.
<laughs>
최근에 무한도전 지구를 지켜라 해서 탁구 치는 거 나와서 엄청 하고 싶었는데 오늘 소원 풀었네요. 놀거리가 진짜 많아요. 친구 한 명 사귀고 언니랑 셋이 술래잡기하고. 평일이라 사람 많이 없어서 편히 놀아서 좋았어요. 징검다리 건너는 바카와 하임. 실컷 뛰어놀았더니 땀이 많이 나요. 아이들 시원하게 마시라고 슬러시 한 사발 해주고 땀 흘리고 마시는 시원한 슬러시.
귀여워. 멋있어. One two. One two. One two. 어이구, 어이구. 뒤로 가서 해봐, 이제.
한번 해봤다고 잘하는 바카.
가서 해봐.
감독님의 작전 타임. 저희가 11시쯤에 왔는데 어느덧 5시 20분.
공을 챙겨가지고 다니라 그러지, 이제. 손동작 이상하잖아, 이제. 공 챙겨갔어.
영업시간은 7시까지예요. 볼풀장에서 조금만 놀다 이젠 집에 가야겠어요. 계속 얘기하게 되는데 규모가 커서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 바로 옆 야구할 수 있는 곳. 자세 좋고.
<laughs>
처음엔 잘 던져놓고.
카메라 켜니까 갑자기 패대기야.
아, 왜 이래? 카메라 키면 울렁증이구나.
<laughs> 안 되겠어. 잘하길래 카메라 켰더니 왜 이래? 아유, 그래, 잘했어요. 우리 아이들밖에 없어.
제가 다 전세 냈습니다.
뭐라고요? <laughs>
제가 전세 내줬습니다.
이젠 집으로 갑시다.
갑시다.